세빛나 친구들 안녕. 오늘은 부활심장 두 번째 동그라미 천국과 지옥의 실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거야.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가보는 거겠지. 그런데 갈 수는 있지만 돌아올 수는 없으니 이 방법은 불가능하겠지. 이십 세기 천재 과학자는 사후세계가 없다고 말하기도 했어. 그러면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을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있는 것처럼 천국과 지옥을 확증할 수 있는 증거가 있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천국과 지옥이 있고 어떤 곳인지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셨어. 지옥은 원래 사람을 보내려고 만드신 곳이 아니야. 하나님을 배신한 마귀와 그 졸개들을 보내기 위해서 만든 곳이지. 그런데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나사로는 천국으로, 부자는 지옥으로 가게 돼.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지는 기준이 무엇일까? 바로 회개야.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마음에 모셔들여서 함께 사는 사람은 천국에 가고, 그렇지 않고 마귀를 따라서 자기 자신이 주인인 사람은 지옥에 가게 되는 거야. 부활하신 예수님 말씀이니까 꼭 기억해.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을 천국에서 모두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 사랑해.